안녕하세요. 8월 2일 금요일 4시 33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제 폭락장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역추세 매매 기법 중에 하나죠. 매수 진입을 할 겁니다. 잠시 후 양봉 가격에서 매수 진입할게요. 792에 하겠습니다. 손절은 50틱을 잡을 건데요. 지금 만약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792니까 742가 손절 가격이 되겠죠. 어저께 미국의 중국 그 추가 관세 10% 3천억 달러치의 그 추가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발표가 되고 나서 어저께 선물 상품들 별로 폭락장을 보여주었어요. 크루드오일 새벽 2시 30분에서 3시 사이에 크루드오일 overshooting 나오고, 골드는 이제 당연히 반대 개념이겠죠. 그래서 골드 상승, 항셍, 나스닥 모두 다 폭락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매도 추세 보여주었는데요. 항셍과 크루드 오일은 HFCP라는 매매기법 교육을 받으신 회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overshooting 구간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도 진입보다는 지금 현재는 매수 진입 후에 나중에 뭐 다시 매도 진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해서 지금 항생지수 매수 진입을 하게 된 거고요. 지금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분명하게 이렇게 자리를 주지는 않았지만 또 이 자리가 잘못된 자리는 아니에요. TV 매매 기법 기준으로 해서 매수 진입을 한 겁니다. 26742가 손절 라인이고요. 지금 4시 34분, 35분 됐는데 앞으로 한 5시, 손절이 되지 않는다는 전제겠죠. 5시 조금 넘어서까지 일단 손절되지 않는다면 홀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흐름 나오게 될지 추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7시 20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장시간 좀 대기를 하면서 계속 기다렸는데요. 26792 매수 진입하고 70틱 정도 수익 구간까지 갔다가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죠. 야간장 시작 전에. 야간장 시작 전후나 아니면 오후장 시작 전후로 브레이크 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는 크고 작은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녁 야간장 시작 전에 좀 변동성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손절되지 않고 지금 상승 중에 있고요. 약 100tick까지 한 30tick 정도 남았나 그런 것 같죠. 792에 진입을 했으니까요. 조금 더 홀딩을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제가 항셍 진입하기 전에 어저께 새벽 2시 30분을 기점으로 해서 모든 종목들 골드를 빼고는 오일, 그 다음에 나스닥, 항셍지수 폭락장을 보였었다라고 아마 같이 공유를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항셍과 크루드 오일은 역추세 매매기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overshooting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때에는 매도 추세 진행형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매도 진입을 바로 하실 게 아니라 우선은 매수 진입을 먼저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하면서 제임스 대표님의 그와 관련된 영상 교육 자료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매수 추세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매수 구간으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크루드 오일을 진입하지 않고 항셍을 진입했던 이유가 항셍 지수가 더 빠르게 <laughs> 움직이기 때문에 빠른 결과를 좀 보고 싶어서 항셍 지수를 먼저 진입을 했던 건데요. 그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시원시원한 구간으로 나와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진입한 자리, 그리고 overshooting일 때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진입 자리가 저는 항상 정해져 있다라는 부분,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공학박사처럼 정해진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기 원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홈에 보시면 검색창 있죠? 검색창에다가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제임스 투자그룹 이렇게 홈페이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술들 일부분이 이 매매기법 동영상 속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보다 더욱더 자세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보고 배우고 같이 누적 수익을 쌓기 원하신다면 매매기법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임스 투자그룹 유튜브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 번호로 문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공학박사와 함께 공학박사가 사용하는 기술로 나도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고 싶습니다. 이렇게 문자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제임스 투자그룹에 속해 있는 월 수천 수억대의 꾸준한 누적 수익을 쌓는 분들과 함께 누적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는 분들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고요. 한참 휴가, 지금 여행을 즐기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안전한 여름 휴가 보내시고요. 행복한 주말, 시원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